짠. 이히. 보자, 이 문제. 내가 한번 풀어보려고 했는데, 어, 테크닉 잘 풀려요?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아, 이렇게 휴일날 와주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음. 이제 휴일이랍시고, 어? 어, 공부도 안 하고 놀러 가는 이 나쁜 것들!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어. 형규 와줘서 고마워요. 알겠죠? 그래, 좋았어. 태균이 고마워요. 알겠죠? 음, 좋아. 자, 어쨌건. 자, 요 문제. 자, 저번 시간에 요거 limiting agent 요 얘기, 여기. 자, 여기 이제 우리말 번역이 뭐였죠?
하지마.
음, 한계 반응물이었는데 이 한계 반응물 개념을 활용하는 양론 문제가 억수로 많아요. 그리고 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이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를 딱 받으면 이런 타입의 양론 문제가 한 다섯 개 나올 거예요. 총 문제가 한 뭐 열두세 개 이렇게 되거든요. 열두세 개인데 이런 것만 한 대여섯 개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곳에서 실수하지 않고 어 뭐냐면 충분히 잘 풀 수 있어야 돼서 그 몇몇 그 좀 까다로운 기출, 까다로운 좀 응용 문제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하나, 그래서 오늘 하나, 그리고 이따가 갈 때 그거 뭐냐면은 어 그거 뭐냐면은 그 연습할 수 있게 양론 문제 그 뭐냐면 모아놓은 문제집 하나 드릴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꼭 한번 해봐요. 음. 알겠죠? 음, 좋았어. 자, 그러면 이따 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건 수능 기출 문제고요. 수능 기출 문제도 여러분 학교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특히나 수능 기출 문제에서 삼 점짜리. 그 왜 수능 기출에서 킬러 컨텐츠라고 있어요. 그 항상 마, 마지막 끄트머리에 나오는 두 개, 세 개에 달려있는 문제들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또 응용해서 학교 선생님들이 중간고사 내니까 어 뭐 잘 봐두시고요. 자, 우선 이제 반응식이 나와 있습니다. 반응물은 에이비고요. 생성물은 씨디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실험을 했나 봐. 실험을 이제 두 번 했는데 두 번에 나와 있는 요런 정보들, 음, 요런 정보들로부터 뭐 여기에 있는 X하고 B 요걸 구해라 이런 얘기죠. X는 뭐냐면 처음에 있었던 요 A의 부피를 얘기하는 거고, B는 요 B, 물질 B의 화학양론 계수고요. 그래서 문제에 나와 있는 모든 이런 정보들을 다 여하튼 구해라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문제 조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등온 등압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선 음, <clears throat> 자, 상태들이 다 뭡니까? 나와 있는 물질들의 모든 상태가 다 기체죠. 그럼 기체하면은 어, 그 항상 생각해 줘야 되는 방정식이 바로 기체 상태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체, 상, 기체 상태니까 기체 상태 방정식을 딱 놓아두고, 이때 문제에서 온도하고 압력이 일정하다 이런 말이 나오죠. 그렇죠? 온도하고 압력이 일정하다. 그럼 여기서 온도가 어디냐면 어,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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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그래서 이것도 일정. 그래서 압력, 압력, 여기 압력, 압력, 압력 일정. 그럼 이런 조건에서 압력하고 온도 부분이 어, 문제를 전체 완결하기까지 상수가 된다는 뜻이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는 뭘 할 수가 있느냐? 오호, 바로 부피하고 몰수가 비례하는구나. 요것을 알 수 있다, 이런 말이지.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이때 어쨌거나 얘가 반응해서 이렇게 되는 건데, 그때 반응 전에 이 A하고 B를 섞기 전에 따로따로 분리해 두었을 때 부피가 얼마냐 이런 말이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이때 이 시스템에서는 부피하고 몰수가 비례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부피, 부피 대신에 얘를 이제 뭐로 바꿔도 돼? 개념적으로 몰수다. 몰수다. 이런 식으로 개념을 바꿔버려도 상관없다 이런 얘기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다만 뭐만 하나 도입해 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다가 엔 제로, 엔 제로, 엔 제로 이런 식의 뭐만 하나 도입해 주자. 어, 비례상수요. 비례상수만 딱 도입을 해주면 부피 정보를 몰수 정보로 바꾸어 낼 수 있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때 실험 일 번하고 실험 이 번의 비례상수는 동일할 겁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압력, 똑같은 온도에 똑같은 부피니까 몰수도 똑같겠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우는 일 번, 이 번 모두 같은 비례상수를 도입해서 표현할 수 있어요. 됐죠? 자, 그럼 이제 이때 여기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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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정보가 이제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그럼 이제 두 개를 막 반응시켰어? 반응을 시키면 반응물들이 있고 생성물들이 만들어질 텐데, 아, 묘하게도 반응물 일부가 남은 상태로 생성물들이 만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되면 최종 생성물에서 여기에 있는, 아니, 최종 상태에서 반응물들 일부 남아있을 수도 있고 생성물들이 있을 수도 있고 해서 그 전체 몰수에 대한 여기에 있는 C의 몰수비, 아, 그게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는데 묘하게도 일 번이 됐건 이 번이 됐건 다 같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다 같네? 어, 이게 무슨 뜻일까? 어, 그럼 이제 이것으로부터 아, 우선 이제 생각해 볼 거는 문제에 나와 있는 가장 강력한 정보가 요거니까 어, 반응 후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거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주어진 문제의 반응 후 이 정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다, 이런 말이죠. 음. 좋아. 아유, 아유, 좋아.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반응식을 한번 적어보자. 그래서 이제 A, B, 얘는 화학양론 계수가 이제 B고, 자, 그 다음에 이제 C가 있고, 이제 D가 있고, 그래서 이제 얘는 계수를 모르고 나머지 것들은 알고 있다 치자, 이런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처음에 초기 조건에 이제 어떻게 돼 있었냐면, 요렇게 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처음에 A는 얼마나 있었냐면 바로 엑스 엔 제로 몰수만큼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B는 얼마나 있었냐면 어, 뭐 이만큼 있을 수도 있고 이만큼 있을 수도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있을, 뭐 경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사 엔 제로가 있을 수도 있고 구 엔 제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하튼 이렇게 있었어. 음. 근데 이제 문제를 읽으면 처음에는 생성물은 없었고요. 없었다가 이제 반응 진행이 되겠지? 이제 반응이 돼. 자, 그럼 이때 여기서 보면 화학양론 계수가 이 대 B 대 일 대 이잖아. 그지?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얼마나 반응을 했을 거냐면 에, Y만큼 반응했다고 치자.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될, 될 거냐? 비와이만큼 반응할 거고, 여기서는 Y만큼 생길 거고 이와이만큼 생기겠지. 됐죠, 됐죠? 됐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끝이 났어. 끝났어. 그럼 이제 최종 상태에서 어떻게 될 거냐면 요거 이제 Y만큼 남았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이와이, N, 이와이만큼 남았겠지, 그지, 그지? 그지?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살펴봐야 되는데, 애석하게도 지금 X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이제 B가 이게 사실은 개수가 뭔지 지금 당장 모르잖아. 당장 모르기 때문에 이 둘 중에 누가 싹 다 없어졌을 것이냐, 누가 싹 다 없어졌을 것이냐, 당장 알 수 있어? 당장 몰라. 당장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이 문제가 어, 이거 바로 계산하기가 어렵네, 이렇게 되는데, 이때 여기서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전체 기체 몰수에 대한 C의 몰수, 요 B가 사래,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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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럼 여기서 이 조건, 이 조건, 기가 막히게도 일 번이 됐건 이 번이 됐건 요 두 조건이 어때요? 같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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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기 때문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최종 상태에서 <clears throat> 요 반응물 A하고 B가 합쳐서 얼마나 Y만큼 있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야 어떻게 되냐면 이게 Y만큼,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뭐, 뭐, 뭐 Y는 전부 다 기준이 다 몰수라는 거. 왜냐면 화학양론 계수비대로 반응했다라고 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화학양론 계수비는 그대로 반응하는 몰수비죠. 그렇죠? 물어볼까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 이게 뭐라고 했어요?
비결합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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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뭐라, 이름, 이름 뭐라고 했어요? 이름?
부피결합 법칙.
아, 그렇지. 부피결합 법칙이라고 했죠. 음, 이름 외우시고요. 영어로.
라 라 combine
영어로. 어, 바로 combining volumes. 아시겠죠? combine, combine. combine이 뭐 엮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combining volumes. 아시겠죠? 어, 뭐 겸사겸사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이렇게 돼야 전체 몰수가 Y, Y, 이 와이 돼서 다 더하면 사 와이고 그 중에 Y가, C가 Y니까 이 비율 사를 만족할 수 있을 거라, 이런 말이죠. 뭔 뜻인지 아시겠죠? 됐죠, 됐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이게 X가 뭐가 됐건 B가 뭐가 됐건 이 문제는 이게 최종적으로 남아서 합쳐가지고 Y가 돼야 되겠구나. 음. 무슨 말 알겠죠? 오, 이건 알 수 있다, 이런 말이지. 무슨 말 알겠죠? 알겠죠? 어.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어, 어쨌건 반응물이 남는 거죠. 맞나요? 어쨌건 반응물이 남아야 되겠죠? 자, 만약에 반응물이 싹 없어지면, 완벽하게 다 없어지면 전체는 삼 와이고 그 중에 Y니까 이 비율이 삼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어떤 경우건 다 사, 사니까 어쨌건 반응물이 남아 있어야 돼. 어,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어쨌건 반응물이 남아있다. 이건 무슨 말이겠어요? 바로 이 경우 당량점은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당량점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당량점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반응물이 다 한 개 반응물이 다
당량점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그렇지. 바로 모든 반응물이 뭐가 되는 거? 한 개 반응물이 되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걸 당량점이라고 했어요. 모든 반응물이 한 개 반응물이 되면 이게 뿅 없어져야 되잖아. 근데 이게 뿅 없다고 하면 삼분의 일이 돼야 되니까 요걸 만족할 수가 없다고 하겠죠? 그래서 이 경우 실험 일이 됐건 실험 이가 됐건 당량점은 없는 거고 어느 한쪽이 한 개 반응물이 되는 반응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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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기억하시고. 자, 그럼 이제 차근차근 해보아.
자, 그럼 이제 삼, 세 번째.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실험 일. 아, 뭐 차근차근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데이터가 됐건 이 데이터가 됐건 뭐 데이터가 좀 동등하기 때문에 이것도 구해, 뭐 분석해 봐야 되고 이것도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선 첫 번째 <clears throat> 일. 자, 실험 일에서 어쨌거나 요 두 개가 반응을 하는데, 그러면 당량점은 아니지만, 그러면 당량점 아니니까 어쨌건 둘 중 하나는 뭐란 얘기했어요? limiting agent라는 거겠죠. 그렇죠? 음, 그래야 반응 완결이 된 거니까. 자, 그럼 첫 번째, 만약에 음, A가 이런 이 실험에서 한 개 반응물이라면, 음, A가 한 개 반응물이라면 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 이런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한 개 반응물이라는 건 싸그리 없어지는 걸 얘기하잖아요. 싸그리 없어지는 걸 얘기하니까 일 번이 한 개 반응물이라면 그 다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이에서도 A는 limiting agent여야 하죠. 맞나요? 맞아, 맞아. 왜냐하면 만약에 이게 한 개 반응물이라면 실험 이를 보면 그 초기 양은 똑같은데 B만 많아졌잖아요. 그럼 일 번에서 이게 싸그리 없어졌으면 반응하는 상대 반응물이 더 많아졌으면 얘 당연히 싸그리 더 없어져야지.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얘도 싸그리 없어지고 얘도 싸그리 없어져야 되니까 얘가 한 개 반응물이면 여기서는 얘가 한 개 반응물이 돼야 된다, 이런 말이야. 무슨 말 알겠죠? 오! 그러면 이거 싹 없어지고 이거 싹 없어졌는데 B가 사가 있고 구가 있으니까 남아있는 정도가 같을 수밖에 없어. 남아있는 정도가 다를 수밖에 없어. 남아있는 정도가 다를 수밖에 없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만족되겠어요? 이게 만족되지 못하겠어요? 이게 만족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한계 반응물이 되면, 이게 한계 반응물이 되면 B가 이게 영이 되면 이게 어떤 조건에서건 Y가 돼야 되는데 사일 때도 Y고 구일 때도 같을 수가 없잖아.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오호! 조건을 만족할 수 없는 거죠. 그러면 A가 한 개 반응물이라면 모순. 그럼 이제 누가 한 개 반응물이라는 얘기했어요? 오호. 그래서 B가 limiting agent구나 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다. 이런 말이지. 됐죠, 됐죠? 됐죠, 됐죠? 좋았어. 자, 그렇다면 이때 여기서 이 화학양론을 한번 따져보면, 음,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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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요, 요 줄게요, 요 줄게요, 줄게요. 네, 네. 필기를 재활용하도록 합시다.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실험 일이니까 X하고 사 엔 제로. 자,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런데 결론은 뭐야? B가 한계 반응물을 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얘가 싸그리 다 없어지자. 그러면 짜잔. 완전히 뾰병 없어지는 게 한계 반응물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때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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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화학양론 계수 B만큼 이 대 B 대 일 대 이 이렇게 반응을 시켜주면 되죠. 그럼 이때 얘는 얼마나 없어지면 돼요? 빼기 B분의 B분의 팔 엔 제로. 맞나요? 이렇게 하면 요거 대 요거가 이 대 B가 될 텐데 맞아요? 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에다가 어, B만큼 나눠주면 되니까 더하기 B분의 사 엔 제로, 얘는 더하기 B분의 팔 엔 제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 대 B 대 일 대 이 만족하나요? 음, 이럴 때 약간, 약간 뭐 헷갈리기도 하는데 잘 보고 이제 계산해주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여기에서 얘는 얼마나 남는 거? 여기서 이거 빼주면 되니까 x 빼기 b분의 팔 엔 제로, 얘는 b분의 사 엔 제로 b분의 팔 엔 제로 이렇게 된다 이런 말이지. 뭔 말인지 아시겠죠? 됐죠, 됐죠? 자, 그런데 아까 앞에서 뭐라 그랬었냐면 이게 어쨌거나 y만큼 생기면 이건 무조건 y만큼, 이와이만큼 생겨야 되고, 그죠? 합쳐서 얼마나 남아있어야 된다고 했지? 합쳐서? 어떤 경우건 합쳐서 y만큼 남아야 이걸 항상 만족할 수 있다고 했잖아. 어? 그러면 결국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남아있는 y와 남아있는 반응물과 생성물 C가 어떻다는 얘기야, 지금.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바로 <clears throat> 얘하고 지금 얘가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구나. 무슨 말 알겠죠? 그럼 이때 여기서 이 두 개가 같다, 같다면 자, 간단하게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엔 제로, 엔 제로 약분해 보고 그럼 결론이 뭐가 나오느냐? 비엑스가 십이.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첫 번째 실험 데이터에서 A가 한계 반응물이다라는, 아니, 그러니까 B가 한계 반응물이다라는 결론 속에서 우리는 이제 첫 번째 어, 필요한 문제 정보 비엑스가 십이다. 요거를 지금 알아낸 거다. 이런 말이죠.
됐죠, 됐죠? 자, 그럼 이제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제 누구 또 뭐 분석하면 되겠어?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거, 이거, 이거. 두 번째 거 이거, 이거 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자, 아까 앞에서 어, 요 실험 일에서는 여기에 있는 요 B가 요게 limiting agent였잖아요. 아, 그죠, 그죠? 제가 limiting agent였죠? 음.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이게 limiting agent면 이 번에서는 누가 한계 반응물이 될까요? 당량점은 아까 나타나지 않았죠. 당량점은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이 둘 중에 누가 한계 반응물일 거냐? 그러면 사실 말이죠. 사실 이게, 이게 <laughs> 수능이잖아요. 수능? 수능이면 백팔, 사실 백, 사실 백팔백중이에요. 사실 백팔백중. 한쪽이 한계 반응물이잖아? 그 다음 정보는 그냥 반대쪽이 한계 반응물. 무조건 수능은, 알겠어요? 수능이 백발백중이에요. 백발백중. 어. 근데 뭐 또 모르잖아? 또 모르니까 가정을 해보지, 알겠어요? 가정을 해봐요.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일. 첫 번째 실험에서 B가 한계 반응물이었는데 두 번째가 B가 한, 한계 반응물인 건 좀 살짝 이상할 수 있잖아, 그지? 여기 양이 많이 늘었는데 이거마저 싸그리 없어진다. 그러면 좀 그렇잖아. 근데 또 모르지? 모르니까 제일 이상한 걸 먼저 해보지. 무슨 이상한 걸 해보자 이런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게 한계 반응물이면 얘가 한계 반응물이면 어떻게 되겠냐? 그러면 B가 limiting agent라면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바꾸란 얘기냐? 슉, 슉. 요거를 지금 실험 이에서는 구로 바꾸라 이런 얘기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가 한계 반응물이 되려면 구만큼 없어져야 되잖아. 그렇죠. 그럼 이때 얘는 B분의 B분의 십팔 엔 제로. 어, 맞나? 어, 그 다음에 얘는 B분의 구 엔 제로. 맞나? 어, 얘는 B분의 십팔 엔 제로. 어, 오케이. 자, 그럼 끝나면 X 빼기 B분의 십팔 엔 제로, B분의 구 엔 제로, B분의 십팔 엔 제로. 자, 마찬가지로 둘 중 하나 남은 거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죠. 그래야 요걸 만족할 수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하고 얘하고 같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제 x 빼기 b분의 십팔 하고 b분의 구 이게 같다네. 그럼 이게 풀 수 있겠죠? 그럼 비엑스가 뭐가 나오느냐? 아, 계산하면 이십칠 뭐 이렇게 나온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 그러면 아까 첫 번째 실험 일에서 반드시 만족해야 되는 실험 일에서의 조건에서 비엑스가 십이죠. 근데 여기서는 이십칠이 됐죠. 어? 이럴 수 있어요? 이러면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아하, 모순이구나. 알겠죠? 그렇다면 실험 이에서는 누가? 어, A가 한계 반응물이어야 한다. 이런 얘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제 이 양론을 바꾸는 거야. 그래서 다시 지우고. 헤헤. 짜잔. 어, 가만 있어봐. 성윤이는 저기 여행 갔는데. 어, 뭐야 이거? 아, 진짜. 성윤스. 성윤이 지금 여행 가 있대요.
네?
성윤이 지금 여행 가 있는데 인도네시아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네.
어,
저 그것도 구라파도
어 좋네요. 어, 좋네요.
구라는 이각하던데.
어, 그래요. 좋네, 좋네. 이게 여행 가 있는데 여행 가 있는 데서 지금 그 라이브로 보고 싶다고 아까 나한테 연락이 왔거든요. 어. 이 성윤이 구라쟁이 본다고 하더니 어, 다은이도 영, 라이브로 본다는데 다, 이 다은이도 구라쟁이.
뭘?
다은이 왜 없는 거야?
진짜 인도네시아.
그래요. 뭐 하여튼 그래, 알겠습니다. 좋아, 좋습니다.
유튜버 진짜 진짜.
어, 인도네시아요? 아, 나도 가고 싶다.
지금
저, 저 누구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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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현우도 인도네시아 가봤어요? 아, 안 가봤어. 가고 싶죠?
어,
어, 안 가고 싶어요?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 현우는 인도네시아 출입 금지하는 걸로. 출입, 출, 출국, 아니, 입국 금지.
아,
그래요. 그 스티븐 유 사건 알아요? 스티븐 유?
아니요.
스티븐 유 몰라요?
그 군대 가기 싫다.
오, 스티븐 유 몰라요?
제사.
어, 그 때는 바야흐로 이천 년 초반, 이천 년 초반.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남자 연예인 중에 스티븐 유라고 있었거든요. 스티븐 유. 어. 근데 그 스티븐 유라는 애가 대한민국에서 엄청 인기 있었어요. 노래도 잘했고 춤도 엄청 잘 췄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 남자 가수 중에 젊은 남자, 이십 대 초반 남자 가수 중에 거의 원탑이었어요. 근데 걔가 또 약간 헬창이야. 헬창이어가지고 막 운동해가지고 몸도 좋아. 그래가지고 이제 얘가 그 막 군대 잘 갔다 오겠습니다 막 했거든요. 근데 군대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미국으로 도망갔어요. 왜냐면 얘가 이중국적자였거든. 그래서 바로 미국으로 도망가가지고 한국 국적 포기하고 거기서 미국 국적 취득해가지고 군대 안 가도 됐던 거지.
이제 현우 어떻게 생각해? 기분 좋은 일이야? 좀 별로야? 별로지. 그리고 대한민국 외교부에서 입국 금지를 시켜버린 거야. 입국 금지. 그래서 그 사람이 나랑 동갑이거든요. 나랑 동갑이에요. 어, 벌써 헉! 해가 바뀌었으니 스티븐 유도 오십, 오십한 살이 됐군. 우와. 그래서 이십 대 때 대한민국을 떠나서 그 이후로 단 한 번 대한민국에 올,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외교부에서 입국 금지를 시켜가지고. 그래. 마찬가지로 현우는 인도네시아 입국 금지. 그래요. 자, 어쨌건. 음. 오, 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누구지, 누구지? 오, 성윤, 성윤. 어, 성윤. <laughs> 성윤 반가워요. 성윤아, 소리 잘 들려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니, 뭐야.
샤우팅만 하는 것 같아.
그런가? 어. 성윤아, 잘 들려요? 들려요. 짜잔. 자, 이게 해외에 있어서 약간 속도가 느릴 수도 있나? 뭐 그럴 수, 그럴 수. 하긴, 근데 이 정도 렉이 걸리나 모르겠네. 어. 좋아, 어쨌건. 어. 음. 자, 그래서 이제 이 실험 이에서는 B가 한계 반응물이라면 모순이 나왔기 때문에 A가 한계 반응물이라고 이제 결론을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결국 빵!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 여기서 X만큼 반응해서 없어지면, 오, 얘는 어떻게 돼? 아, 헷갈려. 어, <clears throat> 없어지긴 없어져야 되는데 이분의, 이분의 B가 돼야 되니까 이분의 비엑스 엔제로 맞나? 이분의 비엑스 엔제로. 그렇지. 그 다음에 얘는 어, 이분의 엑스 엔제로. 그리고 얘는 어, 똑같으니까 아, 더하 똑같이 플러스 엑스 엔제로. 음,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다, 이런 말이죠. 됐죠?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요거 빼주시면 구 빼기 비엑스 나누기 이 엔제로 이분의 x 엔제로 엑스 엔제로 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근데 여전히 만들어진 C하고 두 개 합쳐서 요 두 개의 몰수가 같아야 되니까 지금 요거하고 이게 같아야 되겠죠. 그럼 이때 이 값하고 이거, 이게 같아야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이때 얘 풀어보시면 어떻게 되느냐? bx 플러스 x 간단히 계산돼서 십팔 이렇게 되니까 앞서 나와 있던 <clears throat> 이 정보하고 이 정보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연립할 수 있겠죠? 연립을 해주시면 x가 maybe 육이 나오나? 어, 그럼 이제 b가 어, 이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이제 원하는 답을 구할 수 있겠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막 경우의 수를 따, 마치 그래서 이게 잘 보면 이게 문제는 화학양론인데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식이 매우 그 산수적이죠. 여기 뭐냐면 수학 문제 중에 이렇게 경우의 수 따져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모순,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고 막 이런 식의 문제풀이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 화학양론에서 수, 특히나 수능 기출에서 그런 유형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래서 요런 논리 구조가 있다라는 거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자, 그래서 이 문제 됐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한 장 넘기시면, 한 장 넘기시면, 음, 십육 페이지에 적정이라고 하는 테크닉이 나오거든요. 찾았대요? 십육 페이지 적정. 찾았대요? 찾았대요? 음. 자, 요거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내가 칠판 정리하는 동안 잠깐 끊을게. 내용이 바뀌어서. 자, 그래서 이제 요거, 요거 할 거니까 어디 도망가지 마시고, 자, 잠깐 기다렸다가 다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